내가 나.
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?
게임?
다들 핸드폰 올려봐. 그런 다음 저녁 먹는 동안 오늘 모든 걸 다 공유하는 거야.
내가 어떤 여자를 알게 됐거든?
뭐라고 여자? 야, 여자!
너랑 내가 전화기가 같잖아. 바꾸자. 사주 올 때까지.
아.
핸드폰 바꿔놨어.
따끔하게 한마디 하세요. 아니 아무리 술에 취해도 그렇지 너무하잖아.
아 그래, 야, 술 취한 사람을 뭐하러 상대해. 야, 하지 말자.
여보세요?
몸이 안 좋다며. 근데 친구 집들이가 있어? 걔들은 네가 남자 좋아하는 거 알아?
내가 남자랑 잔다는 게 상상이 돼? 어? 막 이 자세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제 이렇게. 아니 뭐 나쁜 뜻은 없었어. 그냥 난 내 얘기 하는 거야. 어? 왜냐면 난 그쪽 취향이 절대 아니니까.
민수 씨인데 당신 입술이 그립대요. 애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아요? 뭐라고 할래요? 얘들아, 엄마 아빠는 이혼해야 돼. 왜냐면 니네 아빠가 엄마보다 민수 아저씨를 더 사랑한대. 이거 우리가 선택한 삶 맞지? 지난 1년간 당신한테 느꼈던 그 죄책감을 생각하면 사랑 속에 얼굴 담그고 누가 더 오래 버티나 시합하는 거야. 당신은 그냥 져주고 다른 시합하러 갔는지 모르겠지만 난 당신이 나갈 줄도 모르고 아직도 그 속에 잠겨있어. 당신 날 사랑하긴 해?